네, 안녕하세요. 박쥐코인의 배트맨입니다. 녹화 진행하고 있는 현재 시간 11월 22일 금요일 오후 4시 54분 지나고 있죠. 자, 한 주의 마무리 금요일이에요. 각설하고 수익률부터 투명하게 까고 시작할게요. 자, 위쪽부터 날짜 잘 보시면 비트코인 캐시 40% 바로 어제입니다. 그리고 단기로 IOST 8%까지 깔끔하게 수익 챙겨드렸어요. 자, 그리고 이더리움 떨어졌을 때마다 매집했던 종목 안정적으로 20% 수익까지 챙겨드리면서 세 종목 누적 68% 수익 챙겨간 시장입니다. 정보방에서 수익 챙겨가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자, 보시는 바와 같이 딱 여러분들께서 제 말만 믿고 정보방 무료로 들어오셨더라면 100% 똑같이 챙길 수 있었던 수익들이에요. 제가 직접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에서 이러한 단기 폭등 쏠 코인들의 타점부터 그에 대한 근거까지 전부 하나도 빠짐없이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고 수익 다 함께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정보방에 입장할 수 있는 링크는 제가 직접 고정 댓글에 달아뒀으니까요. 이번 기회 시장에서 여러분들 확실한 수익 챙겨보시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언제든 편하게 들어오셔서 구경이라도 해보시길 바랍니다. 자, 그래서 오늘 단기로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릴 코인은 바로 자, 에이브입니다. 자, 정보방에 계신 분들은 이미 이전부터 계속적으로 일부 물량 홀딩하면서 계속 수익 든든하게 챙겨가고 있는 종목이고요. 이 종목 이미 수익 중인데도 불구하고 가지고 온 이유는 굉장히 좋은 수익 타점이 나왔기 때문에 가져왔어요. 그래서 신규로 진입하시는 분들이라면 지금 에이브 여러분들 꼭 한 주라도 소액으로 사두시길 바랍니다. 자, 우선 간단하고 근거있게 핵심만 제가 잡아드릴 거니까요. 여러분들 구독 버튼 한번 꾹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릴게요. 자, 우선 일봉으로 이렇게 보시게 되면, 자, 지저분하니까 이동평균선은 일단 잠깐 지워놓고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일봉으로 7월경 저점을 형성된 때부터 전형적인 상승 추세를 나타내는 요 상승 parallel 채널이 꾸준하게 만들어져 왔습니다. 이 parallel 채널은 채널 하단선과 요 상단선 사이에서 계속적으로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면서 우상향해주는 특징을 갖고 있죠. 자, 이달 초에 이렇게 채널 아래쪽으로 이탈하는 모습은 나왔지만 정확하게 초록 색깔 보이시죠? 장기 이동평균선 121선 정확하게 터치하고 다시 한 방에 채널 상단부까지 단기 폭등이 나와줬어요. 그만큼 요 에이브는 이동평균선과의 어떤 상호작용과 이 parallel 채널의 지지저항으로 움직이는 어떤 패턴들이 굉장히 일정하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전 구간에서도 마찬가지. 그쵸? 터치하면 올라오고 터치하면 올라오고 터치하면 올라오고, 보시면 현재도 터치 후 반등이 나와주고 있죠. 그리고 살짝 눌러주고 있는 요 타이밍에 들어가줘야 이런 식으로 상단까지 단기적으로 노려볼 수가 있는 거예요. 참고로 요 에이브 같은 경우는 3.5조 원에 달하는 대형 알트코인인데 이렇게 꾸준하게 반년 가까이 형성된 parallel 채널 안에서 이러한 흐름을 만들어 왔다라는 거는 절대로 개미들만의 물량이 아니에요. 이렇게는 될 수가 없습니다. 꾸준하게 세력들의 손길이 닿으면서 영향을 지속적으로 받고 있다는 거죠. 그렇게 이달 초 채널 중단부 넘어서 이렇게 상단선까지 상승이 나왔지만 약간의 차익 실현 물량이 이런 식으로 같이 맞아지면서 현재는 정확하게 보시다시피 노란 색깔 60일 이동평균선과 parallel 채널 하단부 지지를 받고 다시 한번 반등을 만들어주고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요한 건요, 요 구간의 바닥이 굉장히 견고하다는 것을 여러분들 꼭 짚고 넘어가셔야 되고, 이 구간 이탈하면 여러분들 자유롭게 정리하셔도 좋습니다. 하지만 이 구간이 굉장히 단단하게 지지를 해주고 있기 때문에 현재 딛고 올라가고 있는 이 시점에서 잡아두셔야 채널 상단부가 넘는 폭등을 노릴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단부 거래량을 보시면요, 보시다시피 현저하게 양봉 거래량들이 훨씬 더 많이 축적돼 있음을 볼 수가 있고, 이러한 것들이 소화가 되면 말씀드렸던 단서들을 토대로 채널 상단부를 뛰어넘는 이 전고점을 넘어주는 상승까지 충분히 나올 수 있는 단기적으로 굉장히 매력적인 타점이라는 것을 꼭 기억해 주시길 바라고요. 아직 요 에이브 매도 타점 못 받으신 분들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통해서 정보방 입장하시면 저희도 현재 홀딩하고 있기 때문에 계속적으로 움직이는 어떤 동향들 계속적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에이브 이렇게 간단하게 정리하는 걸로 하고, 여러분들 현재 비트코인이 매일매일 신고점을 갱신하고 있는 지금과 같은 시장에서는 대폭등 쏠 알트코인들 미리미리 잡아두셔야 됩니다. 나중에 비트코인 dominance가 빠지게 되면 본격적인 알트코인 불장이 왔을 때 그래야 여러분들이 시장 졸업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지금 막 오르는 거 부랴부랴 잡아서 매매하시는 분들은 여러분이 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어찌됐건 정보방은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통해서 입장하시면 되시고, 오늘 영상 에이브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박쥐코인의 배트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